우리 함께. 트리스, 부탁이야, 트리스. 내 부름에 응답해줘. 너는 그런 아이가 아니었잖아. 분노를 거두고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줘.
자네, 괜찮은가?
네. 잠시 머리가 지끈거렸을 뿐이에요. 트리스가 자꾸 저를 거절하네요.
무리하지 말게. 우려했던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진 것 같군. 우리는 모든 것을 예측하고 신이나 마찬가지인 것처럼 굴지. 하지만 현실에선 늘 그런 우릴 비웃듯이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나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라곤 그저 그런 변덕스러운 신에게 저항하는 것뿐.
그렇네요. 인간은 결국 그 정도의 존재일지도.
그렇게 달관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!
이빛나 요원?
지금 저와 다른 연구원들이 대책을 세우는 중이에요. 인천 쪽의 연구원 중 한 분에게 이 일을 전달하고 의견을 구했어요. 통신을 연결시켜드릴 테니 그분의 견해를 직접 들어보세요.
잘 들리세요?
자네는 누구지?
만나뵙게 되어 영광이에요, 슈나이더 교수님. 저는 김제리라고 해요. 유니온의 연구원이자 볼프의 친구죠.
어서 오세요.
주니어의 친구라니. <laughs> 그런 성질 고약한 아이랑 친구로 지내려면 고생이 많았겠어. 내가 아들 대신 사과하지.
<laughs> 아니에요. 볼프는 겉으론 쌀쌀맞게 굴어도 실제론 따뜻한 사람이에요. 누구보다도 책임감이 강하고요. 상황은 들었어요. 볼프와 다른 클로저들이 모두 위험에 처한 모양이네요. 원인은 트리스. 헤카톤 케일의 알로부터 부화한 그 차원종이 용의 영지를 전개한 것 때문이고요.
맞아요, 김제리 요원님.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
이빛나 요원님한테서 트리스의 위상력 상태를 관측한 그래프를 받았어요. 18년 전에 나타났던 헤카톤 케일이 가지고 있던 것과 같은 형태의 위광이 포착됐죠. 그 위광은 알껍질에 잠지되어 있었고 그것이 파괴될 때 함께 발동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트리스가 부화함과 동시에 영향을 끼친 것 같고요. 일종의 세뇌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원리라면 제가 개발한 코드 브레이커로 해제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이런 상황을 상정해서 만든 게 아니고 상대는 차원종이다 보니 어느 정도 조정을 한 뒤에야 사용할 수 있겠어요. 그쪽에 이빛나 요원님께 설계 방법을 전달했어요.
화상으로 미세 조정을 하면 곧 완성이 되겠죠.
으아, 아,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전 그렇게 손재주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.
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거군. 클로저들이 그때까지 트리스를 막아주길 기대하는 수밖에 없겠어.
다들 부탁이에요. 트리스를 구해주세요. 부디 용기를 잃지 마세요.